안녕하십니까. 예보관 최주건입니다. 오늘과 내일은 전국이 대체로 맑겠으며 아침 최저기온이 떨어져 춥겠고 얼음이 얼고 서리가 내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당분간 급격한 기온 변화와 낮과 밤의 기온차 크겠으니 농작물 관리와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날씨 관련입니다. 현재 지상 일기도를 보면 몽골 부근과 중국 북부지방에 위치한 대륙 고기압이 느리게 동진하면서 영향을 주고 있어 오늘은 전국이 맑은 날씨가 되겠고 우리나라 부근으로 등압선이 남북으로 조밀하여 바람이 다소 강하게 불겠습니다. 내일 아침 아홉 시 지상 예상 일기도를 보면 중국 북동지방에서 느리게 이동하고 있는 대륙 고기압 영향을 받겠으므로 전국이 대체로 맑은 날씨가 되겠습니다. 팔백오십 헥토파스칼 일기도를 보면 중국 북부에서 북한 지방으로 온도 조밀구역이 위치한 가운데 북서풍을 따라 찬 공기가 내려오면서 영도선이 중북부 지방까지 남하여 오늘 낮 기온 상승이 저지되어 어제보다 일 도에서 오 도가량 낮겠고 바람이 다소 강하게 불어 체감온도는 더 낮아 쌀쌀한 날씨가 되겠습니다. 내일 아침 아홉 시 팔백오십 헥토파스칼 예상 일기도를 보면 찬 공기가 남하면서 영도의 등온선이 충청도 지방에 위치하겠으므로 아침 최저기온이 오늘보다 더 떨어지면서 중부와 남부 일부 내륙지방에서도 얼음이 얼고 서리가 내리는 곳이 있겠으니 농작물 관리 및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추위는 내일 아침을 고비로 낮부터 기온이 상승하면서 점차 평년 기온을 회복하겠으나 모레 아침에도 내륙지방에서는 복사냉각에 의해 기온이 떨어지면서 내일과 비슷하거나 조금 높겠습니다. 이상 기상청에서 전해드렸습니다.